대추나무 전정 방법. 이 대추나무는 노지에 심은 지 사 년차 되는 아직 어린 나무입니다. 그렇게 많이 자라지는 않은 듯한데 대추나무를 보니 어릴 적 생각이 나네요. 바람아 불어라, 대추야 떨어져라, 아야 주워무라 라고 흥얼거리던 할머니 생각이 납니다. 그런 대추나무는 가지치기도 하지 않고 그냥 방임형으로 키워서 나무가 엄청 크게 자랐지요. 이런 어린 나무일 때는 가지를 동서남북으로 골고루 잘 붙여야 하는데, 작년에 전정을 할 때 삼 단 정도를 키우기 위해 주지들을 남겼습니다. 주위에 대추나무를 키우는 모습을 보면은 세 개의 주지를 계속 연장해 가면서 개심자연형으로 키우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주간을 중심으로 하는 변칙 주간형으로 키우는 모습도 볼 수 있더군요. 이웃집 대추나무 키우는 모습인데 이렇게도 키우고 있네요. 개들이 짖고 있고 대추나무를 이렇게 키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추나무에 거름을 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그냥 뿌려 놓습니다. 높이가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 또 다른 이웃집은 마당에 심어 놓았네요. 하지만 저는 옆에, 옆에 대추나무와 거리가 짧아서 주지를 쭉 뻗어나가면서 키울 수가 없기 때문에 마치 사과나무를 키우듯 변칙 주간형으로 키울 생각입니다. 주지를 삼 단 형태로 배치해서 맨 아래에 네 개의 주지, 가운데는 세 개의 주지, 맨 위에는 두 개의 주지로 키워서 마치 원뿔 모양으로 키울 생각이었는데 그렇게 자라지를 않았네요. 주간을 높게 키우면 노지 같은 경우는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고 대추를 딸 때도 불편한 단점이 있어서 지금은 제 키 높이도 좀 안 될 정도로 자라고 있는데, 대추나무는 가지를 눕혀줘야지 대추가 잘 달리고, 위로 세우면 이렇게 위로 세우면 가지만 자라고 결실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십오 도 이상으로 눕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지를 눕히기 위해 여름에 줄로 묶어서 이렇게 눕혀주기도 했습니다. 줄로 묶어준 모습도 보이죠. 줄로 묶어서 옆으로 조금 눕히기도 했습니다. 여름에 이렇게 했고, 어린 나무라 가지치기 할 게 별로 없습니다. 주지를 붙이는 간격과 방향만 잘 잡아 놓으면 될 듯 한데, 도장성 가지는 세력이 좋아서 양분을 다 뺏어 먹고 위로만 쭉쭉 크기 때문에 도장성 가지들을 우선적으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가지가 너무 땅 쪽에 붙어 있으면 대추가 달리면 가지가 처지기도 하고 흙이 튄다든지 하면 안 좋기 때문에 가급적 묘목을 잘라준 윗부분에 나오는 가지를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가지의 높이는 칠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 보입니다. 지면에서 보면은 한 칠십 센티미터가 좀 넘어 보이기 때문에 괜찮고, 그래서 이 가지를 선택을 해야 되겠고, 맨 밑에 가지가 되는데 작년에 여기서 잘라줬더니만 지금 눈에서 지금 나왔거든요. 가지들이 나왔는데 키워야 될 가지는 이 가지를 중심으로 여름에 좀 이렇게 눕혀주기도 했죠. 눕혀줬더니만은 완만하게 수평으로 잘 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지가 요 가지도 잘라버릴 수 있습니다. 잘라버리고 요것만 키울 수도 있는데, 요거는 좀 괜찮으니까 뭐 옆으로 간다 하더라도 두 마디 정도만 남기고 여기서 잘라버리겠습니다. 요런 것도 잘라줘 버리고, 이제 주로 키워야 될 건 이 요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쭉 키워야 되는데, 이것도 한 두 마디만 남기고 잘라버리겠습니다. 장가지도 요런 건 다 잘라버리면 되고, 장가지들은 다 필요가 없습니다. 대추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이런 가지도 잘라버리고, 이제 요런 볼록한 부분에 누-, 눈이 있어서 네다섯 개의 눈, 이제 신초가 나옵니다. 나오면은 거기서 대추를 달면 되거든요. 막 이런 데서, 어, 새 가지가 나오겠죠.
새 가지가 나오면은 좀 여름쯤에 또 키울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잘라주고 또 하계 전정도 해주고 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 지주대를 세워가지고 좀 바르게 자라라고 묶어주기도 했던 것인데, 또 여기도 줄을 묶어서 가지를 좀 바르게 자라라고 유인을 했는데, 조심할 것은 벌써 나무가 이렇게 자라버렸습니다. 좀 여유있게 묶어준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묶어놓으니까 나무가 자라면서 이 목을 조이는 형태가 돼버렸죠. 이런 거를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좀 관심 있게 살펴서 해야 됐는데 나무가 좀 불쌍한 모습입니다. 목을 조르는 격이 돼가지고 풀어주겠습니다. 그런 것도 한번 관심을 늘 가져야 됩니다. 근데 이제 작년에 여기서 잘랐죠. 여기서 자르니까 이 자르면은 바로 그 옆에서 이 세력이 좋게 하늘로 쭉 뻗어갑니다. 나무의 성질이 정부우세성 때문에 위쪽이 항상 잘 자라죠. 자르니까 여기 눈과 여기 눈에서 이렇게 나무가 굴다랗게 나 자르면은 항상 나무는 강정을 탁 잘라줘 버리면은 세력이 더 좋은 가지들이 나옵니다. 이, 이게 쭉 나오면서 엄청 컸죠. 굵기도 하고. 근데 이게 눕혔던 모습이거든요. 여름에 눕혔는데 좀 눕혔더니만 이 옆으로 좀 눕긴 했습니다. 이쪽 이 두 개를 눕힌 모습이죠. 이렇게 여기도 눕혔고 이렇게 눕혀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하늘로 계속 자라버리기 때문에 수직으로 자란 것들은 나무 세력만 좋지 열매도 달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눕히거나 자르거나 해야 되거든요. 눕혀서 요건 맨 위에 가지 두 개는 써먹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한 두 마디만 남기고 위에 가지는 두 마디만 남기고 잘라버립니다. 여기도 한 두 마디만 남기고, 그럼 맨 위에는 두 개 정도만 가지가 남아있는 셈이죠. 그리고 나머지 이런 것들은 다 자릅니다. 옆으로 가고, 감나무 같은 경우는 이런 측지들을 키우거든요. 측지들을 키워서 감을 달고 하는데, 대추나무는 다 필요 없이 맨질맨질하게 다 잘라버립니다. 가지만 딱 남겨놓고 이런 거 다 잘라버리거든요. 이런 거 옆으로 측지를 키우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감나무는 이런 걸 키우고 막 하죠. 그런데 대추나무는 다 필요가 없고 딱딱 잘라주면 됩니다. 한 두 마디만 남겼죠. 맨 위는. 여기도 마찬가지고 위에 두 개만 남겨놨습니다. 두 개 가지를 남기고 다 자르면 되거든요. 또 이것도 지금 위로 하늘로 쭉 가는데 이것도 필요 없고, 여기서 잘라줘 버리고, 이 자를 때 자르면은 가급적이면 비스듬하게 잘라서 물이 잘 흘러내리게 잘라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야 이 상처가 잘 안 문다 하는데, 뭐 그런 것도 하나의 좀 생각을 하실 수는 있긴 있겠네요. 요런 잔가지 다 자르고 다 자르고 요렇게만 지금 남았거든요. 맨 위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위에서부터 전정을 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그 다음 가지가 이겁니다. 요 가지도 보면은 작년에 여기서 잘라줬는데 대략 한 세 마디 정도에서 잘랐습니다. 그랬더니만 가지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새 가지들이 새 가지들이 나오면서 대추도 좀, 이런 가지들은 대추도 좀 달고 했던 가지인데, 그래서 올해는 요거는 잘라버리고 요 가지만 조금 키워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필요 없으니까 이 가지도 잘라주고, 또 요 가지, 아, 방향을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이 요쪽도 괜찮긴 한데 또 옆에 요 가지가 있고, 옆에 가지가 또 이렇게 자랄 테니까 옆에 가지가 또 이렇게 자라면은 이 가지하고 좀 서로 방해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차라리 요 가지를 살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요 가지는 잘라버리고, 요런 거는 뭐 잘라버리고, 요 가지도 한 두 마디 정도만 남기고 여기서 잘라버리겠습니다. 요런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잘랐고, 뭐 이런 것들은 다 잘라주고, 처음에 묘목을 심고 나면은 이렇게 좀 받쳐줘야 됩니다. 받쳐줘야지만이 어린 나무가 바람이 불어도 넘어지지를 않고 좀 바르게 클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받쳐주는데 이것도 벌써 나무가 자라서 굵어지면서 이거를 풀어 가지고 다시 묶어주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너무 쪼이는 경향이 있으니까 손도 좀 봐줘야 되겠고, 지주대도 막 이렇게 세워서 묶어서 좀 바르게 자라게 해주고, 어린 나무라 뭐 가지치기 할 것도 없습니다. 벌써 가지치기를 다 해버렸는데 지금 키도 뭐 그렇게 높지도 않습니다. 제 키만큼도 안 될 정도의 높이인데 이렇게 나지막하게 키우면은 대추 따기도 좋고, 또 특히 노지는 바람이 막 불거나 하면은 대추가 넘어지기도 하고 또 바람의 영향도 많이 받고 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좀 나지막하게 키울 생각인데, 가지를 몇 개 남겼는지 한번 보면은 맨 밑에 하나를 남겼고 바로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가지를 남겼습니다. 변칙 주간형으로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수를 좀 많이 남겼는데, 어린 나무기 때문에 또 자란 거 봐서 방향이나 이런 거 봐서 이 두 개 중에는 하나를 또 솎아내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우선 이렇게 키워보고 여기 가지 방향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쪽으로 가고 있고 이쪽으로 가고 있고 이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각각 다른 방향으로 보면서 잘 가고 있기 때문에 가지들을 이렇게 남겨놓으면 되는 거죠. 또 위로 갈수록 조금 짧게 남겨놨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아래쪽에 가지들의 햇빛을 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남겨놨거든요. 제일 이상적인 마음에 그리는 모습은 이 가지를 조금 더 키워서 제일 튼튼하고 굵고 제일 길게 키우고, 또 옆에 가지도 마찬가지고 위로 갈수록 조금 짧게 키워서 원뿔 모양의 형태로 키우고 싶지만 그렇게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가지치기를 할 때는 또 이런 말이 있죠. 자기 나무를 자기가 자르면 안 되고 남이 잘라줘야 된다. 남이 잘라주면은 과감하게 막 잘라버리죠. 근데 자기가 자기 거를 자르면 아까워서 가지를 자르지도 못하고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죠. 대추나무 가지치기를 완료한 모습인데 노지에 심은 지 한 사 년차 정도 되는 나무라 아직은 어립니다. 어려서 별로 가지치기 할 것도 없습니다. 대추나무는 이렇게 맨질맨질하게 다 잘라주면 되니까 다른 나무보다 어쩌면 쉽다고도 해야 되나요? 허허. 감사합니다.